노브랜드 코너에 가보니 새로운 과자라고 해야 할까요? 사브레가 있었습니다. 노브랜드 로고도 있고 해태 로고도 있는 상태로 거기다 딱 하나 남은 과자 이러니 안 사올 수가 없더군요. 사브레 플랫화이트맛 140g 640kcal 소포장 35g 4봉지 구입가격 1,580원. 고소한 커피향을 품은 디카페인 쿠키. 사브레는 불어로 설탕이라고 하는데요. 그래서 그런가 과자 박스에 에펠탑이 넣어져 있습니다. 4개씩 소포장되어 있는데 과자가 다 부셔져 있는 게 느껴지더군요. 5개의 사브레 플랫화이트 맛이 이렇게 부셔져 있었습니다. 맛만 좋으면 되는 거라 생각하며 전에 먹어본 사브레보다 더 얇고 바삭하면서 커피 맛이 나니 맛있더군요. 그리고 정말 단맛이 강하지 않아 좋았습니다. 메이플 시나몬은 한 번 사서 먹고 안 사먹었는데요. 이건 다 먹으면 한 번 더 사서 먹을 것 같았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